안녕하세요. 고선기입니다. 오늘은 불교에는 왜 많은 부처님들이 계시는가? 아미타불, 석가불, 대일불, 비로자나불, 약사불, 미륵불 등 왜 불교에서는 이토록 많은 부처님이 계시고 어떤 차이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지구에서 나타나신 석가모니불과 그리고 아주 유명한 아미타불의 관계, 차이에 대해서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불교에서 자주 등장하는 모든 부처님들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불과 아미타불은 같은가 다른가? 다르다면 어떻게 다른가? 부처님들이 가르쳐 주신 가르침은 단 한 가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부처님은 역시 석가모니 부처님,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여래, 석존, 세존 이렇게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석가모니 여래는 지금부터 이천육백 년 전 인도에서 활약하신 분입니다. 서른다섯 살 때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셨고 여든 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돌아가신 것을 죽었다라든지 그렇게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열반에 두셨다 아니면 열반의 구름에 가리셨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여든 살 때 석가모니 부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이 지구상에 나타나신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신 단 한 분입니다. 불교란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신 분은 지금까지는 석가모니 부처님 단 한 분이기 때문에 불교 라고 하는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석가께서는 사십오 년간 가르침을 쭉 설하셨습니다. 그 가르침은 나중에 제자들이 남겼습니다. 입으로 전해진 것을 손으로 적어서 경전이 되어서 남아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날 일체경 아니면 일대교, 팔만대장경이라고 합니다. 팔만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에서는 아주 많은 수를 팔만이라고 합니다. 팔만 사천의 법문이라고도 불교를 말합니다. 실제로는 칠천여 권 이상의 경전이 되어서 오늘날 남아 있습니다. 사십오 년간 석가께서 설하신 가르침입니다. 석가가 설하신 것을 오늘날 경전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저는 정토진종, 정토불교가 전문이기 때문에 정토삼부경이라고 하면 아주 유명한 것이 대무량수경, 관무량수경, 아미타경 이 세 가지가 정토삼부경 경전입니다. 그 외에도 반야심경이라든지 법화경, 화엄경, 부모은중경, 법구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전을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불설 무슨 무슨 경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 설하신 무슨 경이라는 의미로 석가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경전입니다. 석가께서는 서른다섯 살 때 부처의 깨달음, 대우주의 최고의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지구상에 나타나서 부처의 깨달음을 얻은 것은 지금까지는 나 혼자지만 이 대우주에는 지구와 같은 것들이 셀 수도 없이 많다. 어느 정도인가? 석가는 인도 분이기 때문에 인도에 있는 아주 큰 강, 세계 오 대 강 중에 하나가 갠지스 강입니다. 갠지스 강에 모래알 만큼의 많은 부처님들이 이 대우주에는 계신다. 이것을 불교에서는 시방 제불이라고 합니다. 시방이라고 하는 것은 십방이라고 쓰지만 시방이라고 읽습니다. 동서남북 상하 사유 이렇게 해서 열 가지 방향, 대우주에 계시는 제불, 많은 부처님들, 셀 수도 없이 많은 부처님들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께서 한 번, 두 번 들어보신 적 있으신 부처님은 비로자나불이라든지 대일여래라든지 약사여래, 이런 부처님들의 이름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부처님들은 지구상에 나타나신 부처님이 아닙니다. 그런 부처님을 다방불이라고 합니다. 지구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 단 한 분이지만 지구 외에 대우주에 나타나신 부처님들은 아주 많습니다. 어떤 부처님들이 계시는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미타경이라는 경전입니다. 그 경전 속에서 석가께서는 동방에는, 서방에는, 그리고 남방에는, 북방에는, 그리고 위에는, 아래에는 어떤 세계에 어떤 부처님이 지금 나타나셨는지 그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름을 다 말씀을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물론 셀 수도 없는 많은 부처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다 이름을 쓰시진 않으셨지만 그 중에서도 많은 부처님들의 이름이 열거되어 있는 것이 바로 아미타경입니다. 지구 외에 나타나신 부처님을 불교에서는 다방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예를 들어서 대일여래라든지 약사여래라든지 아니면 비로자나여래 이런 부처님들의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아미타경에서는 동서남북 그리고 상하 이렇게 육방으로 어떤 부처님들이 나타나고 계셨는지, 나타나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타나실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방금 전에 제가 미륵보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끔 미륵보살을 미륵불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하지만 미륵은 미륵보살입니다. 아직 부처는 아닙니다. 석가께서 이 지구상에서 석가 다음으로 나타나서 부처의 깨달음을 얻는 것이 미륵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륵보살을 미륵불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아직 정확하게 말하면 미륵은 보살입니다. 부처가 아닙니다. 미륵보살은 깨달음의 오십이 위 중에서 오십이 단째가 부처의 깨달음입니다. 그 오십일 단까지, 한 단 더 올라가면 부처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오십일 단까지 와 있습니다. 아주 높은 깨달음입니다만 아직 부처는 아니고 오십일 단까지는 보살입니다. 미륵보살은 그렇기 때문에 보살 중에서도 아주 높은 보살이지만 부처는 아닙니다. 미륵보살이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가? 오십육억 칠천만 년 수행을 해야 보살이 될 수 있다고 석가는 말씀하십니다. 미륵보살 외에도 유명한 보살은 뭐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이런 보살들이 유명하지만 이런 보살님들은 아주 높은 깨달음을 얻은 보살입니다. 미륵 신앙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미륵은 보살입니다. 부처가 아닙니다. 보살이란 부처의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수행하고 있는, 열심히 구하고 있는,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사람을 보살, 보리살타를 줄여서 보살이라고 합니다. 석가께서는 이 지구상에 나타난 부처는 나 혼자지만 이 대우주에는 셀 수도 없이 많은 부처님들이 계신다. 그것들을 시방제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시방제불에 선생님이 계신다라고 석가는 또 가르쳐 주십니다. 그 선생님인 부처님은 바로 아미타 부처님입니다. 본사본불 아미타불, 아미타여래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아주 유명한 부처님입니다. 본사는 선생님, 본불도 선생님, 본사본불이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부처님들의 왕인 부처가 바로 아미타 부처라는 것입니다. 석가께서는 경전 속에 아미타불은 제불의 왕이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아미타불이 가지고 계신 힘은 대우주의 모든 부처님들이 다 합쳐도 이 아미타 부처님의 힘을 이길 수가 없다. 아미타 부처님의 힘은 아주 굉장한 힘을 가지고 계신 그런 부처님이 바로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석가는 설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사, 본불, 근본이 되는 부처님입니다. 왜 그걸 석가께서는 아셨는가 하면 석가는 부처이시기 때문입니다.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신 분과 부처의 깨달음을 얻으신 분은 부처님 간에는 서로 텔레파시가 통한다고 할까요? 알 수 있습니다. 예, 말하지 않아도 알아 라는 말이 있습니다만 부처님과 부처님은 말하지 않아도 텔레파시로 서로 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불불상념 아니면 유불 여불의 치견이라고 합니다. 부처님과 부처님은 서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가는 서른다섯 살 때 부처가 되셨을 때 이 대우주에는 많은 부처님들이 계신다는 것을 아셨고 또 그 부처님들의 왕이 계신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부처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천태종을 연 지자라는 사람도 이 석가께서 설하신 일체경 경전을 읽어보니 많은 곳에 아미타불에 관한, 미타에 관한 찬탄, 훌륭하다는 말씀이 이 경전 곳곳에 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아미타 부처를 찬탄하고 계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선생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제자, 선생님과 제자, 스승과 제자 이런 관계에 있습니다. 물론 이 대우주의 모든 부처님들의 스승님이 아미타 부처님, 본사 본불인 아미타 여래입니다. 이것은 경전을 읽어보고 다 읽어보고 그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이 아미타 부처님은 첫 번째로 나타나신 부처님이 아니다. 아미타 부처님 이전에도 뭐 부처가 나타났지 않느냐, 뭐 오십 명이 넘는 부처가 존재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이 본사 본불이 아니다, 어떻게 제불의 왕이라고 말할 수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지만 누가 먼저 부처가 되었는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부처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올림픽에서 백 미터를 달릴 때 첫 번째로 소개되는 선수가 반드시 우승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순서일 뿐입니다. 누가 우승을 하는가? 여덟 번째로 소개가 되어도 빨리 달리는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이, 실력이 있는 사람이 우승을 합니다. 누가 먼저 나타났는가, 뒤에 나타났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부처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가, 다른 부처들이 가질 수 없는, 할 수 없는 힘을, 어떤 굉장한 힘을 그 부처가 가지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석가께서는 무엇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사십오 년간 그리고 칠천여 권 이상의 경전을 설하셨는가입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는 칠천여 권 이상의 경전을 다 읽고 그리고 석가의 부처님의 참 뜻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하루에 경전을 한 권씩 읽어 나가더라도 일 년에 삼백육십오 권, 십 년에 삼천육백오십 권, 거의 이십 년이 걸립니다. 이십 년 걸려서 읽더라도 부처님의 참뜻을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만약 경전을 다 읽지도 않고 그리고 그 경전 속에 설하신 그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석가의 가르침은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만큼 무책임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기가 읽지 못한 나머지 경전 속에 어떤 것이, 어떤 가르침이 있는지 설하셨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석가가 설하신 가르침을 바르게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이 경전을, 일체경을 다 읽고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하신 분으로부터 그 가르침을 들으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일체경을 다 읽은 분 중에 한 분이 정토진종을 여신 신란성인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 신란성인의 저서 정신계라는 책 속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래 소의 흥출세 유설미타 본원회. 여래라고 하는 것은 석가여래입니다. 석가여래가 세, 이 지구상에서 흥출, 나타나신 소의 목적은, 석가께서 이천육백 년 전 지구상에 나타나셔서 불교를 설하신 목적은 무엇인가입니다. 그것은 바로 유설, 단 하나를 설하기 위해서였다. 그 단 하나는 무엇인가?
미타 본원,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입니다. 아미타불의 본원 하나를 설하기 위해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석가께서는 불교를 설하셨습니다. 아미타불의 본원을 바다, 해, 바다에 비유하신 것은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아미타불은 모든 사람들을 평등하게 구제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물, 빗물도 강물도 모든 물들은 맨 마지막에 바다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미타불의 본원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구제를 받기 때문에 신란성인이라는 분은 아미타불의 본원을 해, 바다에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 아미타불의 본원 하나를 설하기 위해서 석가께서는 칠천여 권 이상의 경전을 설하셨다. 유설 미타 본원해, 이렇게 정신계에서 말씀하십니다. 아미타불의 본원이라고 하는 것은 아미타 부처님의 약속을 말합니다. 부처님께서 하신 약속을 불교에서는 본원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한 약속은 지킬 때도 있고 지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지킬 마음 없이 할 때도 있습니다만 부처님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켜지는, 지키는 약속입니다. 부처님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하셨다라는 것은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약속입니다. 아미타 부처님, 모든 부처님들의 제왕인 본사 본불인 아미타 부처님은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평등하게 절대 행복으로 구제하겠다, 구제한다라고 목숨을 걸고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절대 행복. 절대 행복이란 변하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깨지지 않는, 그리고 계속되는, 지금부터 미래 영원히 죽음이 닥쳐와도 변하지 않는 행복을 말합니다. 이것을 절대 행복이라고 합니다. 무상의 행복이라고도 하죠. 이 절대 행복으로 살아있을 때 구제하겠다. 이 절대 행복으로 구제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죽으면 극락 정토에 가서 아미타 부처님과 같은 부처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살아있을 때 절대 행복으로 구제를 해서 죽으면 극락에 가서 부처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행복으로 구제해 주겠다라고 아미타 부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아미타불의 본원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해지기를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지금 팔십 가까이, 팔십억 가까이 되는 사람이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목적은 한마디로 행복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조금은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는, 목적은 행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행복을 구하면서 행복해지기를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행복하신가요? 행복했지만 그 행복은 계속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행복입니다. 행복해지기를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행복해지지 못하는, 힘들고 괴롭고 어려워하는 그곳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고뇌의 근원, 고통의 근원은 바로 무명의 어둠입니다. 돈이 없어서 괴로운 것도 아니라, 인간관계 때문에 힘든 것도 아니라, 아니면 몸이 안 좋아서 병 때문에 괴로운 것도 아닙니다. 이 모든 고통의 근원, 뿌리는 무명의 어둠입니다. 이 무명의 어둠을 불교에서는 후생 어두운 마음이라고 하고 사후가 어두운 마음의 병이라고도 합니다. 내가 가야 할 죽음, 죽은 뒤에 어떻게 되는지, 있는지 없는지, 어떤 세계로 가야 하는지 확실하지 않은 어두운 마음, 사후가 어두운 마음의 병, 후생이 어두운 마음, 이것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원인입니다. 이 무명의 어둠, 후생 어두운 마음, 고뇌의 근원을 파할 수 있는, 뽑을 수 있는, 뿌리를 뽑을 수 있는 힘을 가지신 분은 아미타 부처님밖에 안 계십니다. 이것을 무명의 어둠을 파하기에 지혜강불이라고 한다. 일체 제불 삼승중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찬탄한다. 이런 말이 불교에 있습니다. 무명의 어둠을 파할 수 있는 힘은 아미타 부처님밖에 없습니다. 그 아미타 부처님의 힘, 어둠을 파하는 것은 이게 광명, 빛입니다. 지혜라고도 하죠. 지혜의 빛, 지혜는 모든 부처님들이 가지고 계신 힘입니다. 부처님이라고 하시는 분은 자비와 지혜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바로 부처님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도 자비와 지혜를 가진 분입니다. 하지만 그 지혜의 힘이 부처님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이 지혜의 광, 이 지혜의 힘은 무명의 어두움을 파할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다른 부처님들은 절대로 이 무명의 어둠을 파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 광불이라고 하면 아미타 부처님이다. 이 아미타 부처님의 지혜는, 이 힘은 다른 모든 부처님들이 따라올 수가 없다. 그리고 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 광불이 아미타 부처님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아미타 부처님의 이 지혜는, 이 지혜 광은, 힘은 엄청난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체 제불, 모든 제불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시방제불, 대우주의 모든 제불들과 삼승중이라고 하는 것은 성문 연각 보살을 말합니다. 부처가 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수행하고 있는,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 부처의 제자들, 성문 연각 보살, 이걸 삼승중이라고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부처와 모든 부처와 석가모니를 포함한 모든 시방제불의 부처와 그 부처의 보살들이 모두 다 입을 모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대단한 부처님이다, 진짜 훌륭하신 힘을 가진 지혜 강불이다 라고 아미타 부처님을 찬탄하는 것은, 칭송하는 것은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을 아미타 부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보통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뭐 영어를 배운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공부를 하실 때 선생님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이라고 해도 그 선생님보다 내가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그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다. 내가 지금은 못해도 한 몇 년간 더 공부를 한다면 저 선생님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진짜 진심으로 선생님이라고 존경하면서 머리를 숙이실 수 있으실까요? 머리는 숙이더라도 마음속으로는 내가 언젠가는 저 선생님보다 더 뛰어난 선생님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씀드리는 일체재불가 삼승중이 찬탄한다. 과연 우리들의 선생님이다, 따라갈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칭송하는 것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미타 부처님의 힘은 따라갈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진심으로 아미타 부처님을 찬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이 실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저 사람을, 저 선생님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고 진짜 생각했을 때 진심으로 대단하신 선생님이라고 머리가 숙여집니다. 석가모니를 비롯한 이 대우주의 모든 부처님과 그리고 부처님들의 제자들까지도 아미타 부처님을 칭송, 찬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미타 부처님만이 무명의 어둠, 고뇌의 근원을 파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미타불의 본원은, 아미타불께서는 어떤 약속을 하시고 계시는가 하면 모든 사람들의 고뇌의 근원인 무명의 어둠을 파하고 절대 행복으로 살아있을 때 구제해 주겠다. 그리고 절대 행복이 된 사람은 죽어서 극락에 가서 부처로 태어날 수 있다. 그런 절대 행복, 무상의 행복으로 반드시 구제한다 라고 약속하신 것이 아미타불의 본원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최초로 아미타불의 본원의 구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위제의 부인입니다. 관무량수경 속에 나와 있는 왕사성의 비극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불교를 공부를 하시거나 아니면 불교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은 이 위제의 부인을 알고 계시는 분 많으실 겁니다. 유명한 사람이죠. 왜 그렇게 유명한가? 아미타불의 본원에 의해서 이 지구상에서 최초로 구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관무량수경 왕사성 속에 나와 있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은 제 채널 보시면 왕사성의 비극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습니다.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육백 년 전 아미타불의 본원에 의해서 구제를 받은 최초의 사람은 위제의 부인입니다. 그 뒤로도 아미타불의 본원에 의해서 구제를 받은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아미타불의 본원을 전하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고와 수고를 하시면서 그 본원을 전해주셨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정토진종을 연 신란성인이라는 분입니다. 신란성인은 주저서 정신계라는 저서 속에 첫 번째, 두 번째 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명무량수여래 나무불과 사이광. 귀명무량수여래, 무량수여래라고 하는 것은 아미타 부처님을 말합니다. 아미타 부처님을 무량수여래라고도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께 귀명, 구제를 받았다. 나무 불과 사이광, 불과 사이광, 여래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불가사의광 여래도 아미타 부처님을 말합니다. 불가사의광 여래, 아미타 부처님께 나무 구제를 받았다. 아미타 부처님께 구제를 받았다. 그리고 절대 행복이 되었다. 왕생 일정이 되어서 언제 죽어도 극락에 가서 부처로 태어날 수 있다. 왕생할 수 있다. 는 것이 살아있을 때 정해진 것을 왕생일정이라고 합니다만 왕생일정이 되었다. 스물아홉 살 때 신란성인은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에 의해서 구제를 받으십니다. 절대 행복이 되었고 그리고 언제 죽어도 극락에 가서 부처로 태어날 수 있는 것이 확실히 정해진 왕생일정이 되셨습니다. 아흔 살 때 돌아가시기까지 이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 하나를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정토진종의 가르침입니다. 아미타불의 본원은 어떤 본원인가, 어떤 약속인가, 구제를 받기 전과 받은 뒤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것 하나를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정토진종의 가르침입니다. 모든 분들이 이 아미타불의 본원을 들으면 살아있을 때 절대 행복, 무상의 행복으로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 하나를 가르쳐 주신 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시고 바로 불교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아미타불과 석가모니불은 같은가 다른가, 다르다면 어떤 관계에 있는가, 아미타 부처님은 선생님, 석가모니 부처님은 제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불교에서는 대일여래, 약사여래, 비로자나여래라든지 많은 부처님들이 계십니다만 그 부처님들과 석가모니불은 어떤 관계에 있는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 지구상에 나타나신 부처님이고 대일여래, 약사여래, 비로자나여래 등 많은 부처님은 타방불, 지구 외에 나타나신 부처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미륵보살은 아직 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보살입니다. 관세음보살도 아직 부처가 아닌 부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한 사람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의 관계 그리고 차이를 아는 것은 불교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불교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그 중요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